영주시의회가 지난 십 일 순흥면 선비세상에서 제삼백삼십삼 차 경상북도 시군의회 의장협의회 월례회를 열었습니다. 이날 회의에는 경북 도내 시군의회 의장과 관계 공무원 등 백삼십여 명이 참석했는데요. 본회의에서는 봄철과 가을철 대형 산불 예방과 신속 대응을 위한 시군 간 협력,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공동 대응, 지방의회 역량 강화를 위한 교류 확대 방안이 논의됐습니다. 김병기 의장은 이번 협의회를 영주에서 열게 돼 뜻깊다며 시군 간 소통과 협력을 통해 지방의회 역할을 높이고 실질적인 성과가 있는 논의가 이루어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
아울러 최근 도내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로 인해 큰 피해를 입은 지역 의장님과 주민 여러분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. 하루빨리 복구가 이루어져 평온한 일상을 되찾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우리 영 모두가 힘을 모아 이 어려움을 함께 극복해 나가길 희망합니다. 경상북도 시군의회 의장협의회는 그동안 지방자치의 발전과 지역 간 협력 강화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. 특히 시군 간 폭넓은 정보 교류와 현안 협의를 통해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지방의회 역할을 강화하는 데 기여해 왔습니다. 오늘 회의가 경북 이십이 개 시군 동반 성장과 지방자치 발전을 위해 뜻깊은 자리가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서로 협력하여 지방의회 위상을 높이고 주민들에게 더욱 신뢰받는 의회가 만들어가길 기대합니다. 끝으로 각 시군의회의 무궁한 발전과 자리에 함께하신 시군의회 의장님들 건승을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